2025년 4월부터 난임 치료를 받는 부부들을 위한 난임 치료휴가가 확대돼. 이번 조치는 난임 부부가 치료도 받고 일과 가정생활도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거야. 자세한 내용 같이 알아보자. 결혼 5년 차인 한 부부는 아이를 간절히 원했지만 자연 임신이 쉽지 않아서 난임 치료를 결심했어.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치료를 받는 게 쉽지만은 않았지. 병원 방문 일정도 맞춰야 하고 시술 후에는 충분한 안정이 필요한데 휴가를 마음대로 쓸 수 없는 현실이었어. 지금까지 난임 치료 휴가는 연간 최대 3일, 그것도 무급으로 제공됐어. 하지만 2025년 4월부터는 난임 치료 휴가가 확대돼. 난임 치료 휴가는 기존 연간 3일에서 5일로 늘어나고 그중 2일은 유급으로 보장돼. 난임 치료를 받는 모든 근로자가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되는 거지. 이번 난임 치료휴가 확대 정책 덕분에 직장인들이 치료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더 나아질 거야. 병원 방문 일정도 훨씬 수월해지고 유급휴가 덕분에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겠지. 그리고 회사의 지원과 국가 차원의 배려가 강화되면서 난임 부부들의 심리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야. 난임 치료휴가는 의사의 진단서를 제출하고 회사에 신청하면 사용할 수 있어. 모든 근로자가 신청할 수 있고 근로기준법이 적용되는 사업장이라면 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어. 직장에서 눈치 볼 필요 없이 당당하게 활용하면 돼. 2025년 4월부터 시행되는 난임 치료휴가 확대 정책은 난임 부부들의 치료 환경을 개선하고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야. 관련된 법안과 시행 세부 사항은 고용노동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보자. 앞으로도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위한 지원이 더 많아지길 기대해.